지연깊잡.
안녕하세요. 지연깊잡의 기타리스트 준킴입니다. 이번 시간에 함께할 내용은 재즈 화성학의 큰 그림입니다. 네, 이번 시간 주제가 조금 뜬금없죠? 재즈 화성학의 큰 그림이라니. 네, 이 주제를 저는 항상 학교에서 학생들하고 diatonic 코드 사화음까지 한 다음에는 꼭 언급을 합니다. 제 생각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우리가 화성학을 배울 때 되게 작은 부분에 집중을 하잖아요. 메이저 스케일에서 파생되는 음정, 삼화음, 사화음, 뭐 조표 이런 식으로 작은 주제들에 되게 집중을 해서 쭉 달려오는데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재즈 화성학을 왜 배우는지, 그래서 얘는 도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건지, 그리고 나는 지금 얼마나 알고 있는 건지, 앞으로 뭐가 더 나올 건지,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쭉 달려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달려가다 보면은 마치 안개 속을 가듯이 바로 앞에 거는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뒤를 돌아다 보면은 지나온 길이 보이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또 까먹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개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멀리 날아올라서 더 위에서 지금 안개 낀 지역들을 바라보는 거죠. 그러면 내가 구름 속에 있었구나, 저 작은 뭉게구름 속에 있었구나, 그러면 다음 구름이 저쪽 앞에 있네 라는 것들을 볼 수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가야 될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지연깊잡의 강의에서도 diatonic 사화음을 나간 이 시점에서 제가 이 주제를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.
지연깊잡.
일단은 우리가 메이저 스케일에서 시작해서요, 쭉 공부하다가 diatonic seventh 코드까지 같이 공부하게 된 다음에는 이제는 큰 갈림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어떤 갈림길이냐면은 이 diatonic 코드를 기점으로 해서 하나의 축은 코드 진행, 또 하나의 축은 모드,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성학의 방향이 이 두 가지로 갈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완전히 나눠지는 건 아니지만은 굳이 나누자면은 코드 진행 관련된 화성학은 아무래도 작편곡과 코드 분석 쪽으로 활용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모드는 연주 쪽, 특히 즉흥연주 분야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모드 쪽을 배울 때. 그래서 화성학이 이 diatonic 사화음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분야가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결국 이거는 얘네들을 다 디테일하게 간 다음에는 다시 하나로 통합이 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 두 가지 코드와 스케일, 이 두 개의 분야, 사실 여기는 크게는 코드고요, 이쪽은 크게는 스케일에 관련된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 분야가 다시 합쳐지면서 네, 이것들이 최종적으로는 음악을 만들고 또 음악을 잘 듣고 또 음악을 잘 분석하는 데 쓰이는 것 같아요.
제가 이걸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말을 했지만은 이 분야건 이 분야건 되게 디테일한 부분들이 갖가지 전부 다 들어있죠. 그리고 또 얘네 둘 말고도 또 다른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또 다른 분야가 또 있긴 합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diatonic 코드를 중심으로 해서 이 두 가지의 큰 카테고리를 이해하고 우리가 얘를 공부한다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음악을 연주하든 듣든 분석을 하든 간에 얘네들을 다 이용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해 나갈 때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미리 예상을 해봐야 되고, 그게 조금 부족하다고 하면은 복습을 해서 그 전까지의 내용들, 다시 말하면은 이 메이저 스케일부터 이 diatonic 사화음까지를 되게 탄탄하게 만드셔야 한다는 거죠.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려는 음악 활동을, 이런 것들이죠. 이런 것들을 내가 잘 이해하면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화성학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그랬어요.
지연깊잡.
그래서 지연깊잡의 이 강의도 앞으로 이 두 가지 큰 카테고리를 염두에 두면서 진행하려고 해요. 먼저 두 가지 카테고리 중에서 우리는 모드를 먼저 나갈 것입니다. 그래서 모드에 대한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서 얘네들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배우고, 그래서 얘네들을 잘 이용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죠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재즈 화성학이 갖고 있는 큰 그림들, 큰 카테고리들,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